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경배합니다. 어두운 권세 무너뜨리고 죄 결박 끊어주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네. 우리에게 자유 주셨네. 다시 사신 예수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경배합니다. 어두운 권세 무너뜨리고 죄 결박 끊어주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네. 우리에게 자유 주셨네. 다시 사신 예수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부활하신 예수 나를 위해 오신 주 승리하신 예수 날 위한 십자가 사랑 나의 죄를 씻기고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 영광 나타내신 나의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모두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모두 전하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나의 예수. 부활하신 예수, 나를 위해 오신 주, 승리하신 예수, 날 위한 십자가 사랑, 나의 죄를 씻기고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 영광 나타내신 나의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모두 전하세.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모두 전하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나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모두 전하세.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모두 전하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나의 예수.
샬롬 친구들, 한 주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잘 지내셨나요? 오늘 주일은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네요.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시작해 볼까요? 예수님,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의 제목은 준비하라 입니다. 제목을 한 번 더 우리 친구들 말씀해 볼까요? 준비하라. 우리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바로 준비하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하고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의 중요한 성경 암송 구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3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3절 말씀. 아멘. 친구들 다 같이 우리 카운트다운을 한번 세어볼까요? 3, 2, 1 순서로 이렇게 마지막으로 발사 함께 해봐요. 3, 2, 1, 발사! 우주선이 쏘아 올려졌어요. 이렇게 우주선이 쏘아 올려지는 광경을 실제적으로 가까이서 본다면 정말 그 광경이 놀랍겠죠? 또한 착륙하는 시간을 알아서 가까이서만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울까요? 그런데 이보다 더 신나는 일이 있어요. 우주선을 타지 않고도 하늘에 오르는 일이에요. 우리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만찬을 드시면서 헤어질 것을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항상 그들과 함께 머물기를 원했어요. 예수님의 승천을 이해할 수 없었던 제자들은 놀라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거처를 준비하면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한 번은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바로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전쟁과 지진과 기근에 대한 소문을 들을 것이다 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에 다른 곳에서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매우 이기적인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하지 않고 더 좋은 것을 더 많이 갖고 싶어하고 어린이들은 불순종하게 된다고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것을 죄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못한 모든 것은 죄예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지요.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세상 모든 사람의 죄악은 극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한 모든 사람들은 종교를 통합하여, 즉 불교, 천주교, 마호메트교, 모든 이단들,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심지어 기독교까지 연합하여 자기가 믿는 신들을 합하여 하나로 뭉쳐서 하나님이라고 믿고는, 자, 이제 우리는 평화롭습니다 라고 평화를 외치며 말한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은 이런 일들이 오늘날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이 매우 가까웠음이 틀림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이 오실 때 준비되어 있기를 원하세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은 오늘 저녁일지 내가 잠들었을 때일는지 혹은 내일 아침 어느 때일는지 모르지만 확실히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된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릴까요? 첫 번째, 날마다 깨어있어 기도하는 것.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잘 읽고 또 잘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왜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감사하는 은혜로 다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에요. 이런 일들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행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잘 순종하는 삶이라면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뿐 아니라 어디로 가시는지 궁금해했어요. 도마가 물었어요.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천국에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게 함으로 형벌을 대신 받도록 하늘나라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오직 하나님의 길이 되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을 의지하여 우리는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확실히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잘못을 위하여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죄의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묻히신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시면서 부활에 대해 확신을 갖게 해주셨어요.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이 오실 때 준비되어 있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 모든 친구들이 죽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의 육체는 땅에 묻히겠지만 영혼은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지요. 우리 모두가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오실 때에 믿음으로 잘 성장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즉 믿음의 옳은 행실과 그리고 거짓된 믿음의 행실을 버린 사람, 오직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신실하게 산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나의 이름을 불러 올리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언제든지 예수님 오실 때를 준비하고 있기를 원하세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감람산이라는 언덕에 서 있었어요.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여러 번 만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이해가 되지 않은 많은 것들을 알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모든 것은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 능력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산 사람들에게 줄 상이나 상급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하셨어요. 하늘의 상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의의 면류관이 있어요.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만약 친구들이 모두가 상을 받고 있는데 홀로 상을 받지 못한다면 너무나 부끄럽겠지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면 또한 예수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고 또 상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매일 예수님께 순종해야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알기 위해서 성경을 매일 읽어야겠죠. 불순종을 했을 때는 즉시 죄를 지었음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죄를 고백해야겠죠. 또 친구가 나에게 화를 나게 하고 또 친구에게 욕을 하고 싶을 때, 때려주고 싶을 때, 분이 올라왔을 때 예수님을 생각하고 분을 참고 인내하면서 친구를 용서해야겠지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부끄러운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기다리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고 상을 주시겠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알고 싶어하는 것들을 모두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가까이서 보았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떠나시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놀라서 한마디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때 바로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제자들 곁에 서 있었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사도행전 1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는 예수님께서 눈 깜짝할 순간에 홀연히 순식간에 라고 표현했어요. 영생을 선물로 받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울릴 때에 순식간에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될 거예요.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는 다시는 주님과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몸은 변화될 거예요. 우리는 다시는 아프거나 죽지 않을 거예요. 다시는 죄를 짓지도 않게 되지요. 우리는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곧 오시기를 바라지 않으시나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오시리라는 것을 믿었을까요? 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지금 그 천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말하고 있어요. 그 순간부터 제자들은 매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며 살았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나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다시 오신 것을 보았나요? 아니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 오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반드시 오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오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맞이할 준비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과 우리 모두들에게 예수님이 오실 때 준비되어 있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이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주님 오실 때 특별한 상을 받도록 노력하시겠어요?
성경의 맨 마지막에는 아주 귀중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세 마디로 된 기도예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께서 다시 오심에 대해 준비된 모든 사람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날이 될까요? 혹시 우리 친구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끔찍한 날이 될 거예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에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죄에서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도록 해주셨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인해 자, 모두 눈을 감고 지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기도해 볼까요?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지금 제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십니다. 예수님과 이제부터 늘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동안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을 잘 사귀지 못하고 싸운 것도 용서해 주세요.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예수님 맞을 준비를 잘하여 상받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주일학교 소식을 전할게요. 첫째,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기. 두 번째, 매일 성경표 보고 성경 읽기. 세 번째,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매일 성경 요절 암송하기가 있어요. 이것을 꼭 실천하면서 예수님과 더 가까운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경배합니다. 어두운 권세 무너뜨리고 죄 결박 끊어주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네. 우리에게 자유 주셨네. 다시 사신 예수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이름을 경배합니다. 어두운 권세 무너뜨리고 죄 결박 끊어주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네. 우리에게 자유 주셨네. 다시 사신 예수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 영광을 다시 사신 예수님께.